와, 애기들 훈련하네? 나머지는 여기서 같이 badminton을 연습하고. 와, 시설 어떤가요? 좋지 않나요? 지금은 어, 아홉 시 십삼 분입니다. 저는 어, 아홉 시 반까지 일단은 빠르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걸어가야 되니까 슬리퍼 말고 그냥 신발로 신어주고. 아, 슬리퍼 신으면 발 아파가지고. 나갈 준비 완료. 이렇게 요넥스 옷과 새로 산 요넥스 양말로 신고 짐 정리하고, 밤에 와서 몰랐던 이 방콕, 예, 오전에 어, 방콕 시내의 모습. 지금 이제 체크아웃을 마쳤고 길거리인데 제가 여기서 먹었거든요. 알마즈 호텔이라고. 여기 앞에 뭐 소피아라는 카페랑 레스토랑도 있고 아주 평범한 어, 동남아시아의 모습입니다. 날씨가 덥네요. 한 안 더울 줄 알았는데 십일월이고 우기에서 건기로 바뀌고 있다고 해갖고 조금 날씨가 괜찮다고 들었었는데 삼십일 도로 좀 덥네요. 와, 나무 멋있다. 나무 푸릇푸릇하다. 한국의 지금 현재 한국의 나무들은 빨갛고 노랗고 갈색빛으로 변하고 있고 나뭇잎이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와, 멋있다. 제가 오늘 가볼 곳은 로컬 배드민턴장인데요. 어, 제가 여기 오기 전부터 여러 군데를 찾아봤어요. 근데 시설이 생각보다 좋았고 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코트 매트 색깔? 일반적인 어, 배드민턴 코트 매트의 색깔은 초록색인데요. 어, 이 체육관은 파란색으로 전부 되어 있다고 어, 제가 봤습니다. 어, 태국이 아무래도 동남아시아 국가이기도 하고 배드민턴이 인기 스포츠로 자리 잡혀 있는데 배드민턴 도장 깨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로컬 사람들은 얼마나 배드민턴을 잘 칠지 이런 것도 궁금하고 시설 같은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걸어가고 있는데, 아, 택시 탈 걸 그랬나? 너무 길이 <laughs> 험난한데? 다리 건너가요. 아니, 이렇게 정말 평범해 보이는 식당이 미쉐린.
와, 콘도미니엄 같아요. Apartment. 와, 이 캐리어 들고 기껏 놀러왔더니 close야. 아, 여기가 배를 타는 정류장인가 봐요. 저는 아마 이걸 안 타고 걸어갈 것 같은데 길이 있겠지? 어씨. 와, 대박. 너무 람페어라는 station이고 이쪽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야, 여기 집 멋있다. 부잣집인가? 여기 강 앞에 바로 있고. 어, 갑자기 어디 가냐고 여쭤봐 주신 어, 이모님. 어, 좀 무서운데? 오. 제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나무 아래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기 사장님께서 들어와서 쉬라고 이렇게 물과 함께 이렇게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아, 택시 기다리면서 더울 거라고 이쪽 안으로 들어와서 쉬라고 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뜨개질 공방 같은데 대박. 당시 상황을 찍지 못한 저를 보면서 아직 프로 유튜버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프로 유튜버는 항상 이게 손에 들고 있어야 되는데. 어우. 아, taxi is almost coming here.
Okay.
Thank you so much helping me. Saudi cup.
ได้ค่ะขอบคุณค่ะ Enjoy.
아, 소금 cup.
Enjoy your camp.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so much. Appreciate. Yeah, thank you. Bye. 좀 외딴 데였다면은 안 들어왔을 텐데 바로 앞에 제가 여기 이렇게 땡볕에 서 있었더니 아, 지금 여기서 뭐 하냐, 어디 가냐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면서 여기 바로 앞에가 내 샵인데 들어와서 쉬었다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결국 택시, 택시 엔딩. 사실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로컬 거리도 봤기도 했는데 제가 어제 밤에 도착해가지고 아직 이 나라에 적응을 완전히 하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어, 좀 거리를 돌아보면서 좀 어떤지 좀 느끼면은 그나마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지금 걸어왔는데 아, 조금은 마음이 놓입니다. 이 나라에 진짜 조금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것 같아요. 하, 앞으로 한 이 킬로미터 정도는 가야 되는데 진짜 구글맵이 알려준 대로 한 시간이 넘게 걸릴 것 같아요. 구글맵에서는 오십오 분을 얘기해 줬거든요. 근데 제가 짐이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 캐리어도 있고 또 이렇게 라켓백도 있다 보니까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센하스라는 배드민턴장이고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애기들 훈련하네? 나머지는 여기서 같이 배드민턴을 치고. 와, 시설 어떤가요? 좋지 않나요? 아, ขอบคุณค่ะ 아, สวัสดีครับ. So, how much just one person?
Uh, one one hour two hundred ninety baht.
One hour?
Two hundred ninety baht.
two hundred baht? One hour? Just only one person. I don't, I don't have a friend here. You know, one person, one hour, two hundred ninety baht is too expensive, right? one hundred baht.
One.
But I wanna, I wanna play right now.
All right. Right now.
Yeah.
Right now it's full.
It's full? 와, 애기들 아카데미 하고 있네요. 아카데미. 와, 어, 코트 바닥 신기하다. 미끄럽네, 생각보다. 저는 결국 못 치게 됐습니다. 지금 예약을 할 수 없대요. 예약을 해야 되고, 어, 오, 오늘 여섯 시에 오면은 어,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섯 시에 예약해 놓은 상태이고, 아쉽네. 지금 딱 운동하고 한 시쯤에 출발하면 딱 좋았었는데, 좀 이따 오면은 되게 다양한 레벨의 사람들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재밌게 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건 좀 이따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분위기 어떤가요? 괜찮은데? 엄청 너무 청결하고 좋은데? 여기를 오려고 좀 아, 아침부터 좀 설렜어요. 그래서 아, 당 떨어져서 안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색깔 삼십 밧. 여기서 기다리는 동안 여기 로컬 형님하고 친해져가지고 대화를 나눴는데, 제가 오늘 여기 못 들어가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형님께서 코트를 이미 하나 예약을 해놨대요. full로 예약해놓은 상태라 같이 운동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아, 덕분에 점심에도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잭 따라갔고 구 번 코트로 이동합니다. 잭이 좀 알려달래요, badminton 좀. 그래서 막 잘 못 친다고 하긴 했는데.
Okay, okay. Two two P M ไม่ได้เหรอ two P M two ได้ไม่ you you can pay two two P M นะ
아? 제가 해외를 나오면은 항상 badminton을 칩니다. 그런 이유가 뭐 badminton을 치고 싶어서도 있지만 어, 여기 사람들이 badminton 치는 사람들이 만나서 되게, 어, 되게 긍정적인 분위기에서 운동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다들 웃음이 많은 그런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어, 저도 에너지를 받고 갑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시설이 좋은 또 지역에서 운동을 해봤는데 아, 뭐 샤워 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아, 그런 부분에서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호강을 하고 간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지금 친해진 친구들은 아, 완전 beginner 초보들이라 로컬 사람들의 badminton 실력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몸만 푼 거고 오늘 저녁 때 다시 와서 태국 사람들의 badminton 실력을 다시 한번 파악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잭이라는 친구가 이렇게 뭐 너 한 시간만 하고 가면은 돈도 안 내도 된다. 그래서 운동 알려줘서 고맙다. 이렇게 해서 돈은 따로 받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셔틀콕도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인스타그램으로 서로 연락처를 어, 주고받았는데 다음 주 수요일 날도 시간이 되면은 같이 치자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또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친구를 만난 뒤에 쉬었다가 다시 저녁 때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I have to go right now. Yeah, ขอบคุณครับ. Yeah, maybe Grab. Yeah, thank you, thank you. Nice meeting you. Yeah, yeah, thank you. Yeah. Yay! See ya. Thank you. I will text you. Yeah. 갑자기 이렇게 행운이 떨어지는 사나이. 오늘도 원래는 운동을 못하지만 항상 웃음을 잊- 잃지 않고 아, 항상 인사 잘하고 예의 바르게 하던 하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랩을 불러놨고 지금 그랩 택시가 거의 다 왔다 그래갖고 앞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운동 시작 전까지만 해도 한창했는데 갑자기 스콜이 내리는 거. 락성역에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친구가 지금 오고 있다고 해서 몰 내부를 둘러보면서 기다리려고요. 예, yeah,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아, 예, yeah, yeah, four months?
เหรอ Four months. Yeah, you wanna keep your stuff first or you just wanna go up?
Yeah, let's go.
Okay, let's thank you สุดยอด Bad มาก
Yeah. No, I hate that.
พี่ลาวตอนมันไปเกาหลีอ่ะที่ตลกมาก อะไรเป็นนกพิราบเหรอ
Alright. Okay. 아, yeah. 아, thank you so much. Very nice view. 어, view 정말 멋있다. 와.
โอ้ยตายละ
Take your time. 오, 따라따라따. 따라, wow. 좋은데?
อืม อืม
오, 좋은데? 오, 넓어. It's too big.
อืม
오, 와. 와, 화장실, 화장실도 꽤 넓은데? 좋다. 수압 체크.
Do you think we we gonna do now?
아, yes, it's gonna be fine. Yes. 제 태국 친구가 숙소를 빌려줬습니다, 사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 숙소에서 묵게 될 것 같고요. 어제는 어, 친구가 콘서트장을 갔다가 늦게 끝나가지고 하루만 어, 호텔에 예약해달라 해서 어, 호텔에서 잤고, 오늘은 좀 외곽 지역인 이 방, 방캐? 락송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락송역에서 엠알티 타고 그 시내까지 한 삼십 분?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아, 뭐 그거는 아주 문제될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새로운 보금자리가 생겼으니. <laughs> 사실 어제 호텔에 있을 때는 그 체크아웃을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잠을 잘 못 잤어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뭐 체크아웃 할 필요 없고 짐을 다시 쌀 필요도 없고요. 아무래도 짐이 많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짐도 여기 놔두고 좀 지내면은 좀 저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친구에게 너무 고마워서 뭐 이번에 좀 밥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친구가 이렇게 방을 빌려준 이유는 그냥 빌려준 건 아니고, 아, 친구가 한국에 여행 왔을 때 제가 밥과 뭐 커피 이런 것들 모두 사가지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방을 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Have uh fitness.
Fitness center.
Yeah, a small one.
아, 보이시나요?
Our let's let's go let's go down to bar.
저 이게 있는지 몰랐어요. Wow. Do you wanna swimming? <laughs> No? 어, 좋은데?
Mm.
오. 와, 시설 좋은데? 에어비앤비보다 훨씬 좋은데? 와. 여기는 뭐야?
It's like a working space.
아, working space. Can I use it?
Mm.
아, every, every time?
Mm. Mm.
아. 아. 친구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식당이 문이 닫아가지고 지금 야시장으로 왔습니다. 근데 와, 맛있어 보이는데?
친구와 저녁을 먹고 지금 숙소로 돌아와서 한번 씻었는데요. 원래는 씻고 이제 다시 아, 로컬 배드민턴장에 가갖고 같이 훈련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쉬기로 했습니다. 제가 태국 출국 날 어, 그때도 잠을 한 다섯 시간밖에 못 잤고 비행기 내에서도 어, 비행기 오면서도 계속 책만 읽어가지고 잠을 못 잤거든요. 또 어제도 잠을 못 자가지고 어, 오늘은 좀 저녁부터 휴식을 취- 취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쉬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내일은 또 대학교 합동훈련이 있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로컬 배드민턴장은 제가 대학교 합동훈련이 없는 날 또다시 한번 방문하는 걸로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로컬 배드민턴장 가보니까 어, 사람들의 그런 에너제틱한 힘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어, 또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adminton 여행 이 일차 끝!